반갑습니다. 만돌입니다. 오늘 보도블럭 잘 넘어가는, 제일 잘 넘어가는 보도블럭을 FM대로 상차하는 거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지금 상차 진행 중인데요. 상차하는 거 계속 보시겠습니다. 저 기사가 할 거는 그냥 센터만 잡아주고 문만 따주면 됩니다. 센터만 잘 잡아주고, 이건 팔레트가 10개인데 보통 뭐 뒤쪽에 8개, 앞에 2개. 만약에 팔레트가 12개다 그러면은 뒤에 이제 4개, 8개, 앞에 4개, 그렇게 상차를 하시면 됩니다. 뭐 어려운 건 없어요. 만약에 뭐 팔레트가 14개다 그러면 이제 앞에 뒤에서부터 쭉 앞으로 다 깔아주면 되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상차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블록이 조금 뭐 높고 이거 좀 위험하고 잘 넘어가고 그런데 그냥 이제 뭐 아대 대고 당겨주면은 문제 없습니다. 자, 상차하는 거 계속 보겠습니다. 센터만 잡아주면 됩니다. 10개짜리라서 앞에 공간이 참 많이 남네요. 자, 앞에 하나 더 싣고 차를 좀 빼주고 마저 상차를 다 했습니다. 상차 다 됐습니다. 보도블록 종류가 보통 블록 중에서는 제일 위험합니다. 보시면 막 이렇게 막 삐져나오고 굴곡이 안 맞고 이렇죠. 여기도 wrapping 감겨가 있지만은 wrapping 아래쪽에도 보면 튀어나와 있고, 여기는 좀 그나마 덜한데 이쪽 편에서 보시면 좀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좀 잘 넘어갑니다. 요 보도블록 자체가. 여기서 이제 카메라상 육안으로는 안 보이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는 좀 위험해 보이는 그런 상태입니다. 카메라에도 조금은 삐져나와 있는 게 보이죠? wrapping이 감겨 있어도 조금 더 안전하게 결속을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. 상차는 뭐 얼추 다 됐고, 결속을 한번 FM대로 제대로 한번 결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오늘 뭐 하차하고 뭐 집에 가려고 토요일인데 집에 들어가는데 집 근처에 성주에서 이제 바로 앞이더라고요. 블럭이 떴길래 멀리 가는 겁니다. 강원도 가는 건데 오늘 올여름에 주행하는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요거 싣고 놀면 뭐하겠나 싶어서 지금 실으러 돌아왔습니다. 네, 상차는 다 됐고 이제 받치고 결속하고 출발하겠습니다.
자, 쌍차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. 이거 보통 그냥 쉽게 말해가지고 블럭 하나당 바 하나씩은 당겨줬습니다. 그죠? 블럭 하나당 바 하나씩 당겨주고, 블럭 두 개당 아대 하나씩, 블럭 두 개당 아대 하나, 그 위에 바 하나씩. 요게 FM입니다. FM. 요거 이상 완벽한 결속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 뭐 갑바까지 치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, 비 맞으면 안 되는 블럭은 별로 없습니다. 블럭에 갑바 치는 거는 잘 못 봤어요. 뭐 비 맞아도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블럭이 뭐 바닥에 깔려갖고 맨 뭐 부서지고 뭐 그럴 때까지 평생을 비 맞고 사는 게 블럭인데, 중량 조절은 이렇게 했습니다. 보면 자, 여기 두 개죠. 5축이 여기 들어주고 여기도 들어줄 수 있습니다. 후축이라서. 그 다음에 얘가 얘 반을 들어주고 얘 반을 들어줍니다. 그리고 얘가 얘 반을 들어주고 얘 반을 들어주고, 그 다음에 요 타이어가 요거를 들어줍니다. 이렇게 중량 조절을 했습니다. 근데 보도블럭이 보통은 이게 좀 무거운 거라서 10개 밖에 안 실렸는데, 보통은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네 개, 4개 더 깔릴 때가 있고 2개 더 깔릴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아니면 한 개 더 깔릴 때도 있는데, 한 개는 후축은 여기 두 번째 줄에 한 개 중간에 하나 깔아주시면 되고, 여기 그 다음에 뭐 두 개면은 두 개 깔아주면 되고, 띄우고 4개, 뭐 4개면은 그냥 두 개 깔고 띄우고 여기 두 개 붙이고, 요 바로 옆에 여기 두 개 붙이고 여기 두 개 붙이고, 요 중간에 공간을 띄워주고, 그렇게 하면 됩니다.
그리고 만약에 한 개다, 앞쪽에 두 개가 아니고 하나다 그럴 때는 이제 후축은 앞에다가 하나를 두면 됩니다. 무조건. 그리고 중축은 뒤에다가 하나 줘야 되겠죠. 중축 차량은. 이제 항상 후축 차량은 뭐 하나 팔레트가 남는다 할 때는, 팔레트 하나 남을 때는 후축은 무조건 앞에 한 개, 앞에다가 하나 두면 되고, 중축은 뒤에다가 두 개 두면 됩니다. 그렇게 상차를 하는 방법만 숙지하시면 됩니다. 그것만 외우면 어디 가서 블럭이나 팔레트나 뭐 이렇게 상하차 하는 방법은 쉬우실 거예요. 자, 상차도 다 됐고, 오늘 좀 차가 더럽죠. 아침에 지금 9시 밖에 안 됐는데 집도 뭐 한 15분이면 가거든요. 오늘 세차하고 월요일에 또 저기 강원도 양양 갈 때, 요거 하차하러 갈 때 주행하는 영상까지 같이 찍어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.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블럭은 이렇게 상차를 하시면 됩니다. 요 방법만 알면 대한민국의 모든 블럭은 그냥 이제 웃으면서 실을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이때까지 아대 치는 영상은 안 보여드렸는데, 요게 블럭의 표본이라고 하죠. 기초기도 하고 가장 위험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요 보도블럭이라는 게 좀 그래요. 다른 블럭들은 괜찮은데 이게 워낙 숫자도 많고 잘 넘어가고 wrapping 감겨있어도 터져갖고 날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제 보도블럭 실을 때 뭐 나무만 대도 되는데 FM대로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. 저 아대 대고 바 두 개 땡기고, 아대 대고 바 두 개 땡기고. 카고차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 블럭 실기 위해서는 아대를 사야 됩니다. 아대는 2m짜리 6개, 그리고 앞에 보면 1m짜리거든요. 1m짜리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. 1m짜리는 보면 블럭이 딱 맞죠. 아대가 1m. 이게 그냥 작은 거 주세요, 1m짜리 주세요 하면 요거 줍니다. 요게 6,000원인가 8,000원인가 그러고, 그리고 요게 10,000원인가 12,000원인가 그럽니다. 좀 약한 거예요. 좀 튼튼한 것도 있는데 그건 좀 비싸고, 약한 거를 구매했을 때는 요 정도 됩니다. 그럼 토탈 한 80,000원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. 2m짜리 6개, 1m짜리 2개 그렇게 구매하셔가지고 항상 차에다가 뭐 가지고 다니시면 되고, 국산차들은 더 좋은 점이 있어요. 국산차들의 좋은 점, 안에다가 요 안에다가 이제 아대를 꼽아 넣으면 되는데, 외제차는 막혀 있습니다. 보면 막혀 가지고 요 안에다가 아대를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적재함을 이제 좀 불편하게 아까처럼 갑바 빼내는 것처럼 그렇게 좀 불편하게 쓰고는 있지만, 그래도 저는 많이 좋습니다. 많이 좋아요. <laughs> 자, 보도블럭은 잘 넘어가는 집이다. 이 정도 숙지해 주시면 되고, 자, 2019년 2월 16일 이번 한 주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고 저도 주말 쉬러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뭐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아직 뭐 겨울 다 안 지나갔습니다. 꼬질꼬질해진 우리 만돌이 얼굴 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주말 잘 쉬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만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Let's synchronize.